숫노루TV. 핵폭탄, 핵무기는 간단히 말해 핵분열에서 발생하는 광대하고 치명적인 에너지를 이용하여 도시규모 지역의 생명체와 건물들을 하나도 남김없이 파괴하는 저주받은 무기입니다. 전 세계에서 핵무기를 보유하고 있는 나라는 이천이십 년 기준 총 아홉 개의 나라인데 약 육천삼백 개의 핵탄두를 보유한 러시아를 선두로 미국, 중국, 프랑스, 영국, 파키스탄, 인도, 이스라엘, 그리고 우리나라와 마주보고 있는 북한이죠. 이 아홉 개의 나라가 보유한 핵탄두의 개수는 무려 약 만 사천여 개로 추정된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인류가 핵무기를 실제로 사용한 사례는 역사상 단 두 차례뿐이라고 합니다. 그건 바로 많은 분들이 아실만한 역사적인 사건으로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미군이 히로시마와 나가사키에 각각 떨어뜨린 우라늄 폭탄 리틀보이와 플루토늄 폭탄 팻맨이 사용되었을 때인데요. 이 사건으로 인해 전 세계는 핵무기가 인류에게 어떠한 참혹한 결과를 가져다 주는지 목격할 수 있었죠. 안타깝게도 우리나라는 아직 북한과 종전을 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백 퍼센트 핵으로부터 안전하다고 확신할 순 없는 상황인데요. 오늘은 상상조차 하기 싫지만 만약 우리나라에 핵무기 공격이 가해졌을 때 살아남기 위해선 어떤 행동을 취해야 하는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핵무기 공격이 시작되었을 때. 핵무기가 우리나라 쪽으로 발사되거나 발사 징후가 포착되면 우리나라 군대는 가장 먼저 공습경보 사이렌을 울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 내용은 이러하니 잘 기억해 두시길 바랍니다.
국민 여러분, 여기는 국민안전처 민방위 경보 통제소입니다. 공습경보를 발령합니다. 현재 시각 우리나라 전역에 실제 공습경보를 발령합니다.
이 경보가 울리고 난 뒤 평균 사에서 육 분 정도면 미사일이 서울에 떨어지기 때문에 우리가 가장 먼저 해야 할 행동은 지하시설로 향하는 건데요. 제일 좋은 것은 국가가 지정한 지하 대피소로 이동하는 것이지만 모두가 처음 경험해보는 상황에 처해지면 당황할 수밖에 없기에 우선 가장 빨리 떠오르는 집 근처의 지하철이나 대형 쇼핑몰, 백화점 또는 아파트 주차장과 같은 지하시설로 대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깊이가 깊을수록 또 외벽이 방사능 투과율이 매우 낮은 콘크리트나 납으로 만들어졌을 경우 더 안전하죠. 국가가 지정한 대피소는 전국에 일만 칠천백삼 곳이 있다고 하는데요. 이곳은 인터넷에 비상대피소를 검색하거나 행정안전부가 개발한 안전디딤돌 앱을 이용하면 찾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대피소마다 특성이 조금씩 달라 폭발 충격과 방사능을 제대로 방어하지 못할 수도 있기 때문에 미리 그곳의 특성을 파악해 놓는 것이 좋습니다.
여러분이 대피소에 무사히 도착했다면 그 다음 해야 할 행동은 바닥에 무릎을 깔고 핵무기가 터지는 반대 방향으로 엎드리는 것인데요. 이때 배가 바닥에 닿으면 핵폭발 시 발생하는 압력과 큰 떨림으로 인해 출혈이 발생해 사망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배는 땅에서 떨어뜨려 놔야 합니다. 그리고 혹시 모를 섬광으로 실명이 될 수 있으니 눈을 가리고 고막이 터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손으로 귀를 막아야 하죠. 마지막으로 몸에 쏟아지는 압력을 배출해낼 수 있도록 입을 크게 벌리고 최대 오 분간 지속되는 여진을 버텨내야 합니다. 여러분은 이 모든 행동 수칙들을 현실성을 고려했을 때 단 사 분 내에 수행해내셔야 핵으로부터 생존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연락하고 뒤늦게 생필품을 챙겼다간 대피소를 발견조차 하지 못하고 폭발에 휩쓸려 재가 될 수 있다는 이야기죠. 두 번째, 낙진 피하기. 여러분이 기적적으로 지하시설에 무사히 대피한 뒤 매뉴얼에 따라 다친 곳 없이 생존을 했다고 해도 죽음으로부터 완전히 벗어난 것은 아닌데요. 그 다음 우리가 대비해야 할 것은 바로 낙진입니다. 낙진은 핵무기가 터지고 난 직후 대기권에서 성층권으로 퍼져나가 잔류하는 방사성 물질을 뜻함과 동시에 고열의 폭발이 건물과 생명체를 태우며 만든 먼지와 재를 가리키는 명칭인데요. 이 낙진은 폭발과 동시에 하늘 높이 솟아올랐다가 점점 중력의 영향을 받아 지상으로 서서히 떨어지는데, 이때 비의 그을음과 함께 섞여 검은 비의 형태로 내리게 될 때도 있다고 합니다. 인간을 포함한 모든 생명체는 이 낙진에 조금이라도 노출되면 신체 내부는 빠르게 붕괴되기 시작하는데요. 고농도의 방사능은 우리 몸의 생체세포와 유전정보를 모두 파괴한 뒤 더 이상 회복될 수 없게 만듭니다. 그리고 신체 조직과 장기를 즉시 손상시켜 끔찍한 모습으로 죽어가게 만들죠. 이를 급성 방사선 증후군이라 부르는데요. 또한 문제는 낙진이 한 곳에 잔류하는 것이 아니라 바람을 타고 멀리까지 이동한다는 점입니다. 물론 폭심지로부터 멀리 떨어질수록 방사능은 옅어지지만 이마저도 평생을 후유증으로 고통받으며 살아야 할 정도로 인간에겐 치명적이기에 낙진은 무조건적으로 피해야 하죠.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안전할 수 있을까요? 위 사진은 건물의 재질과 깊이에 따른 방사능 노출량을 표현한 것인데요. 숫자가 높을수록 안전하다는 뜻입니다. 앞에서 말했듯 나무로 만들어진 집과 벽돌로만 만들어진 집은 아무리 지하여도 안전하지 않는 반면 콘크리트로 지어진 건물의 지하는 일 층임에도 불구하고 수치가 이백으로 가장 안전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때문에 낙진을 피하기 위해서라도 무조건적으로 콘크리트 재질의 지하시설로 대피하는 것이 중요하죠. 낙진은 추가적인 핵공격이 없는 조건에서 네 시간에서 여섯 시간 정도가 가장 농도가 짙어 위험하다고 하는데요. 때문에 최소 일곱 시간 정도는 대피소에서 머물며 구조를 기다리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대피소에 비상식량이 구비되어 있다면 사십구 시간까지 머무는 것이 권장된다고 하는데요. 그리고 공습이 있은 지 이 주부터는 방사능 수치가 처음보다 천분의 일까지 줄어들어 다시 밖으로 나올 수 있다고 합니다. 만약 그 전에 피치 못할 사정으로 밖으로 나와야 한다면 두꺼운 옷이나 우산, 우비 같은 것으로 피폭량을 줄일 수 있다고 하는데요.
밖으로 나왔을 경우 눈앞엔 믿을 수 없는 광경이 펼쳐져 있어 당황스럽고 또 배고픔에 당신은 음식이든 물이든 잡히는 대로 입에 넣고 싶겠지만 그 무엇에도 손을 대선 안 됩니다. 핵폭발의 영향권에 있었던 모든 식료품엔 아직도 방사능이 남아있을 수 있기 때문인데요. 방사능은 섭취를 통해 몸에 들어갔을 때 외부에서 노출되는 것보다 더 치명적이게 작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한번 낙진에 노출된 생태계는 완전히 파괴되어 다시 복구되기까지는 수십 년에서 수백 년까지 걸릴 수 있기 때문에 생존에 성공했다면 정부의 지시에 따라 안전한 지역으로 이동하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 브레인. 사실 앞서 말씀드린 사항들은 모두 형식적인 매뉴얼일 뿐 대부분은 안타깝게도 현실성이 조금 떨어지는 이야기인데요. 이천십칠 년 북한이 개발에 성공한 것으로 보이는 수소폭탄의 위력은 오십에서 백 킬로톤급이라 추정되는데 히로시마에 떨어진 원자폭탄 리틀보이 같은 경우는 십오 킬로톤급이었으니까 그때보다 적게는 약 세 배에서 많게는 일곱 배까지 강해진 것이죠. 그렇게 강한 위력의 핵폭탄이 서울에 떨어진다면 우리는 어떻게 될까요? 우선 최소 수치인 오십 킬로톤급 핵이 강남에 떨어졌을 경우를 가정해보죠.
Nuclear launch detected.
핵이 떨어지는 순간 강남을 중심으로 반경 이 점 오 킬로미터의 모든 생명체와 건물은 형체도 없이 검은 재로 변하게 됩니다. 그리고 사 점 오 킬로미터 반경의 생물체는 전신에 이 도 이상의 화상을 입게 되고 건물은 대부분 부서지죠. 또한 십이 킬로미터 이내의 건물들은 모두 반파되며 생명체들은 햇빛에 익은 수준의 화상을 입게 된다고 하는데요. 여기서 핵무기가 백 킬로톤급이 되면 경기도까지 영향권에 들어오게 되죠. 저런 규모의 피해를 끼칠 수 있는 우라늄 기반의 원자폭탄이 떨어질 경우 서울은 더 이상 사람이 살 수 없는 곳이 될 가능성이 크다고 합니다. 이 모든 내용을 세 줄로 요약하자면, 첫 번째, 평소 핵전쟁이 일어날 것 같아 불안하다면 생존 매뉴얼을 숙지해둘 것. 두 번째, 공습경보가 울리고 살고 싶다면 아무것도 생각하지 말고 삼 분 이내 지하시설로 대피할 것. 세 번째, 전쟁이 나지 않기를 기도할 것.